좋은 속옷, 좋은 하루. 성장하면서 아이의 신체는 빠르게 변하고 속옷 사이즈도 변하기 때문에 매번 정확한 선택을 하는 것이 쉽지 않죠. 우리 아이가 하루 종일 자유롭고 자신감 있게 움직일 수 있는 힘, 편안한 속옷을 찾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 첫째, 사이즈 차트 체크. 속옷 사이즈 차트를 참고하세요. 키, 나이 범위와 함께 우리 아이의 치수를 체크한다면 최적의 사이즈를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둘째, 소재 체크. 매일 입는 속옷은 민감한 부위와 맨살에 직접 닿습니다. 원단에 따른 차이를 확인하고 아이에게 가장 잘 맞는 소재로 선택해주세요. 셋째, 속옷 스타일 체크. 드로즈, 브리프, 탱크탑, 브라탑 등 속옷은 닿는 면적, 스타일이 다양합니다. 아이와 충분히 이야기하고 선호도, 편안함 및 활동량에 따라 속옷의 스타일을 선택해주세요. 알맞은 속옷 선택은 아이에게 하루 종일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좋은 속옷으로 우리 아이의 좋은 하루를 만들어주세요. 탑텐 키즈 구대어.